이번에는 IT 트렌드를 소개해드리는 IT 체크리스트 시간입니다.
IT 칼럼니스트 이요훈 씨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떤 IT 트렌드를 말씀해 주실 건가요?
예, 오늘은 지난 오월 팔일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열렸던 구글 I/O 이천십팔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어,
이게 일 년에 딱 한 번 열리는 이 프로그램 개발자들을 위한 행사인데요.
네.
구글의 중요한 정책이나 어떤 제품들이 이 자리에서 발표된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실시간으로 시청하고 있는 그런 행사이기도 합니다.
음,
네, 안 그래도 저도 행사 소식을 듣고 관련 내용이 궁금했거든요.
예.
그러면 이번에는 어떤 것들이 좀 발표됐나요?
어, 일단 작년 이 자리에서 순다 피차이 구글 씨이오가 아주 매우 의미심장한 선언을 해요. 그래서
어, 어떤 선언이죠?
음,
인공지능 퍼스트. 그러니까 그전에는 구글, 구글이 모바일 퍼스트를 이제 선언해가지고 이걸 정책 방향으로 잡았었거든요.
네. 어,
네.
그런데 앞으로는 모든 것을 이 인공지능을 중심에 놓고 생각하겠다라는 이제 선언을 한 거죠. 이제 드디어 이 인공지능을 일반 이용자들이 써도 좀 될 것 같다라는 판단을 한 것으로 이제
음.
음,
보이는데요.
네.
작년 행사가 이렇게 이제 인공지능을 중심에 놓을 것이다 라고 선언하는 그런 느낌의 행사였다면, 올해는 모두를 위한 인공지능이란 슬로건 아래 그거를 이렇게 사용할 수 있도록 개선했습니다 하고 보고하는 그런 느낌의 행사였습니다.
네. 어, 네.
음.
개선된 구글 어시스턴트랑 이 증강현실과 인공지능이 적용된 구글맵 등 모두 이미 있던 제품이나 서비스에 인공지능을 좀 적용해가지고 더욱 좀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따지자면 뭐 인공지능 옆에 인공지능 옆에 인공지능이다, 뭐 이런 느낌의 행사였어요.
아.
다만 좀 새로운 것은 좀 없었다라는 아쉬움이 있네요.
네.
네, 그렇죠.
음.
인공지능이 개발이 됐지만 좀 아쉬운 부분이 많았는데 그걸 점점 개선해서 우리 일반인의 일상으로 좀 끄- 들어오겠다, 뭐 이런 발표였던 것 같은데요.
예.
그런데 이번 구글에서 목소리로 예약을 할 수 있는 기능이 화제가 됐더라고요.
아, 예. 그 구글 듀플렉스라는 기능인데요. 이건 먼저 영상을 보시는 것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영상 보실까요?
So how can I help you?
Hi, I'm calling to book a women's haircut for a client. Um, I'm looking for something on May third.
Sure, give me one second.
Mm-hmm.
예, 지금 보신 것이 예,
어, 네.
<laughs> 네.
구글 어시스턴트를 이용해서 미용실을 실제로 예약하는 장면입니다. 이게
어,
오.
그 어떤 짜여진 연기나 데모가 아니라 실제로 전화를 해가지고 이제 예약을 하는 그런 장면이라고 하는데요.
네.
이 사람과 대화할 때 어떤 분위기를 파악해서 뭐 음 하면서 기다리기도 하고 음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서 굉장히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끄, 이끌어 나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화면을 안 봤다면은 진짜 누가 사람인지 구분을 못했을 것 같아요.
어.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게 정말 사람과 인공지능의 대화인 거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그동안에는 인공지능의 목소리 하면 조금 진짜 사람이 아닌 네,
네. 안녕하십니까.
예.
네.
가짜 같은 그런 느낌이 확실하게 와닿았는데 이번에는 정말 사람 같다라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안 그래도 이 기술이 좀 시연되고 나서 이런저런 말들이 좀 굉장히 좀 많았거든요.
음.
네.
일단 실제로 나온다면 편하기는 굉장히 편해지겠죠. 뭐 예를 들어서 제가 결혼기념일인데 제가 깜빡했어요. 근데 이럴
음.
어, 네.
때 어떻게 막 그래서 선물을 준비하지 이렇게 생각하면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거든요.
네.
근데 그럴 때 이 구글 듀플렉스를 이용하면 말 한마디면 되는 겁니다.
어.
뭐 꽃가게에 전화해서 뭐 결혼기념일에 어울릴 만한 꽃을 배달해줘 라고 이제 얘기를 하면은 알아서 적당한 꽃가게를 검색해서 자기가 전화를 해가지고 꽃 주문을 한 다음에 저한테 꽃 주문을 했습니다 라고 보고를 하겠죠.
네. 음. 어.
어, 정말 알아서 다 해주는
엄청 편해지는 거죠.
네.
거네요.
그런데 결혼기념일은 잊으면 좀 안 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네.
<laughs> 네.
그런데 이 듀플렉스 기능이 장점도 있겠지만 뭐 단점이나 우려되는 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우려되는 점도 굉장히 많죠. 가장 중요한 거는 이 기계가 사람 행세를 한다는 겁니다.
네.
예, 이게
어.
어.
사람처럼 보이는 기술이랑 사람처럼 행세한 기술은 정말 딱 한 끗 차이거든요.
네.
만약에 이런 기술이 보이스피싱에 이용된다라면 어떨까요? 게다가
음.
어.
요즘처럼 이 사람 목소리를 그대로 흉내내는 기술도 굉장히 많이 발전했거든요.
네. 그런 기술이 되게 발전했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런 기술이랑 구글 이 듀플렉스랑 합쳐진다면 과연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네. 어.
음.
또 뭐
좀 위험한 일이 많겠네요.
네.
이렇게 위험한 일은 아니라고 해도 만약에 엄마가 되게 바빠요.
네.
일을 한 바쁘다고 해가지고 이 엄마 목소리를 흉내내는 인공지능이 애가 전화를 했는데 대신 전화를 받아요. 그래서, 그래서
음.
음.
애들이랑 아, 아기랑 막 얘기를 해요. 그럼 만약에 이런 일들이 실제로 일어날 수 있다라면 과연 어떤 기분이 들까요? 예,
음.
어.
이런저런 문제들이 발생할 우려가 이 시나리오가 그냥 쫙 하고 펼쳐지는 겁니다.
그러네요.
근데 다만 아직 좀 개발 중인 기술이기 때문에 이런저런 피드백을 받아서 좀 고쳐 나갈 거다라고 이제 구글에서는 공식적으로 발표를
네.
음.
했습니다.
네. 아, 이런 상상들을 해보니까 정말 아찔한데요. 뭔가 다른 사람의 행세를 할 수가 있다는 거니까요.
예, 그렇죠.
네, 정말 신중한 접근과 논의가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구글 인공지능을 한번 살펴볼까요? 구-, 구글 인공지능은 어떤 것들이 좀 좋아졌나요?
일단 그 전체적으로 좀 작은 변화들을 한번 좀 정리를 해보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먼저 인공지능의 두뇌 역할을 하는 부품이 있거든요. 이거를 Tensor Processor Unit이라고 줄여서 티피유라고 부르는데요.
네.
이 프로세서가 삼 점 영 버전으로 업그레이드 됐다라고 합니다.
네. 어.
음.
또 이 구글 어시스, 어시스턴트에서 쓸 수 있는 목소리도 영어 한정이긴 하지만 여섯 가지로 좀 많이 늘었습니다. 새 목소리가 들어왔는데 그중 하나는 이제 싱어송라이터인 존 레전드, 예, 들어보신
어.
음.
목소리 굉장히 좋거든요.
네.
이 사람의 목소리도 이제 들어간다라고 합니다.
와.
오.
또 구글 어시스턴트를 부르는 호출어도 그전까지는 뭐 오케이 구글, 오케이 구글 이랬거든요.
네, 그랬죠.
근데 올해서부터는 이제 헤이 구글을 확실하게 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음.
헤이 헤이 계속 이렇게 얘기할 것 같고요. 그 밖에 구글의 무인자동차 프로젝트인 웨이모에서도 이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안정성을 어떻게 높였는지 발표를 했거든요.
네.
네.
올해 하반기에서부터 이제 미국 애리조나에서 실제로 배차를 해서 사람을 태우는 이런
음.
네.
테스트에 들어간다라고 하네요.
어, 뭐 크진 않지만 뭐 여러 가지 변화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예.
그럼 구글의 어떤 대표적인 기능이잖아요. 구글 어시스턴트는 또 어떻게 변했을까요?
어, 이 구글 어시스턴트 성능 같은 경우도 조금 더 이제 자연스러워졌습니다.
네.
먼저 제가 어떤 질문을 하고 혹시라도 이제 다른 질문이 있을 것 같다라고 인공지능이 판단을 하면 이 귀를 닫지 않고 기다립니다.
네.
그래서 바로 다 다른 질문을 이제 할 수, 이어서 할 수가 있고요.
음.
또 여러 가지 명령도 한꺼번에 처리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뭐 이제까지는 뭐 달러 환율은 얼마야?
음.
오늘 날씨 어때? 이렇게 따로 따로 질문을 해야 됐거든요.
그러면은 인식을 못했는데.
예, 뭐 질문하고 답 듣고 또 질문하고 답 듣고 이런
아.
네, 그렇죠.
형식이었죠. 그런데 이제는 뭐 오늘 환율은 얼마야? 그리고 날씨는 어때? 라고 묶어서 물어봐도 알아서 듣,
아.
어.
듣습니다. 또 굉장히 재밌는 기능이 하나 추가됐는데요.
음. 네.
네.
Pretty Please라는 기능이, 예,
아, pretty, pretty please.
어.
예.
플리즈라는 기능이 이제 추가돼서 제가 무슨 말을 할 때 뭐뭐 좀 해줘 플리즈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구글 어시스턴트가 아, 친절하게 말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라던가 이 플리즈를 붙인 거에 대한 감사를 표시를 해요.
네. 어.
그래서 어떤
네.
어.
인간관계의 황금률이라고 하잖아요. 남에게 대접받고 싶은 만큼 상대방을 대접하라 라는 이런 규칙을 이제 조금씩 구현을 하고 있는 거죠.
네. 보통 기계한테는 그냥 막 대충 말하거나 반말로 하거나 좀
네.
예.
심하게 말한 경우가 있는데, 예, 좀 새롭네요.
막말하는 사람도 있고요. <laughs> 예.
네. 그리고 또 그거를 받아서 대답을 할 수 있다는 기능까지 이제 탑재가 된다는 거잖아요.
예.
'정말 사람 같아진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면은 혹시 이번에 새로운 하드웨어나 안드로이드 오에스에 관한 소식은 없었나요?
어, 구글 아이오는 원래 이 프로그램 개발자들을 위한 행사이기 때문에 이
네.
음.
하드웨어 발표가 전통적으로 많지는 않습니다.
네.
다만 조금 있었는데요.
음.
일단 지난 씨이에스 때 선보였던 구글 스마트 디스플레이가 올해 칠월 미국에서 발매된다라고 합니다. 이 스크린이 달린 인공지능 스피커죠.
네.
그리고 차세대 스마트폰 운영체제인 아마 여기 관심이 제일 많으실 것 같은데요. 안드로이드 P도 이번에 함께 선을 보였습니다.
네.
인공지능과 밀접하게 연결된 버전의 첫 번째 스마트폰 오에스라고 할 수 있을 것
음.
음.
같은데요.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사용자가 원하는 기능을 자기가 알아서 미리 제안을 해준다라고 합니다.
네.
특히 이 하단에 있는 이 버튼 있잖아요. 이 버튼이 앞으로 필요에 따라서 알아서 좀 자동으로 다양하게 바뀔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어.
근데 생각보다 이런 인터페이스 변화가 좀 큰 문제거든요. 이게
네.
음.
쉽게 바꾸기 힘들어요.
네.
음.
뒤돌아가기 버튼을 왼쪽에 둘 것인가 오른쪽에 둘 것인가 이것도 굉장히 못 바꾸는 건데
그죠.
네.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조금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음.
음.
밖에 조금 특이한 변화라면 이 스마트폰 사용 시간을 줄여주는 이런 기능이 있는데 이런 기능이 공식적으로 탑재가 됐습니다.
어, 그렇군요.
음.
네, 또 궁금한 것이 구글 기능 중에 제가 좀 유용하게 쓰는 게 또 여행 가거나 이럴 때 구글 맵이 정말 유용하거든요.
예. 예.
맞아요.
이 구글 맵은 또 어떻게 인공지능이나 새로운 기-, 기술이 또, 어, 결합이 됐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뭐 또 다른 변화가 있으면 또 마지막으로 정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번에 가장 핵심적인 변화가 나타난 게 구글 맵이랑 구글 렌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음,
음.
같은데요.
네.
일단 구글 지도 같은 경우는 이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이용자 개개인에게 필요한 내용을 먼저 제안할 수 있도록 좀 진화했습니다.
네.
거기에 더해서 예, 증강현실 기능을 이용해서 길 안내해주는 기능도 이제
어. 네.
오.
들어간다라고 합니다. 여기 나중에 보시면은 앞에 여우가 나와서 길을 앞, 먼저 앞으로 가요.
아,
아,
그럼
<laughs> 길을 안내한
여우가요?
사람이 쫓아가고,
어,
거군요.
예, 예, 그런 것도 이제 가능해집니다.
그러네요. 네.
어.
사실 이 기능은 이제 구글 렌즈라고 불리는 카메라 기능 중 하나이기도 한데요.
네.
인공지능을 활용, 활용해서 근처 사물이나 이 지형 지물을 파악을 하거나 아니면 이 책에 쓰인 글씨를 딱 선택하면 알아서 자기가 선택을 해서 복사를 해준다거나 이런 일도 이제
음.
음.
가능해졌습니다.
네, 그렇군요. 아, 오늘 이렇게 지난 팔 일에 열린 아이티 컨퍼런스 구글 아이오 이공일팔과 관련해서 자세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네.
정말 인공지능이 일상에 들어오는 날이 코앞으로 다가왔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돼야겠죠.
앞, 네, 앞서 말씀해주신 그런 부작용들을 좀 해결해 나가면서 일상의 편리함과 활력을 더하면 좋겠네요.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